풍하풍하 보따리 아줌마예요. 할로윈데이에 아이들이 들고 다닐 수 있는 마녀스프 솥단지를 가져왔어요. 검정 무쇠솥에 이렇게 손잡이도 있어요. 엄청 건강해질 것 같은 액체가 뽀글뽀글 넘치는 모양입니다. 그럼 얼른 시작해 볼까요? 재료는 이렇고요. 복잡하니 대충 샥 치우고 먼저 솥단지를 만들어 줄게요. 라운드 풍선을 튤립고기 할 거거든요. 그래서 묶어줄 자락을 먼저 준비해 두려고요. 160 풍선의 주입구 쪽으로 10cm쯤 잘라둡니다. 이 나머지는 단지에 테가 될 거예요. 요건 옆에 딱 두시고요. 라운드 풍선을 불어줄게요. 라운드 풍선은 주입구가 커서 펌프 턱까지 끌어올리고 불어주셔야 해요. 으이샤! 좀 펴주시고 최대한 불어주세요. 30cm 라운드 풍선은 엄청 커서요. 엄청 오래 불어줘야 해요. 다 불어주셨으면요. 다시 바람을 쫙 빼주세요. 지름이 손바닥 크기 정도까지 되었으면요. 그만 빼시고요. 묶어주세요. 이렇게 끝에 묶어주세요. 이제 주입구 이 부분으로 바람을 밀어 넣어줄게요. 쭉쭉 이렇게 바람이 끝까지 왔으면요. 주입구를 반대편까지 밀어 넣을게요. 쭉 밀어 넣으시고 이쪽에 주입구가 닿아서 잡을 수 있게 되면요. 붙잡아 주시고 손가락을 쏙 빼서요. 요렇게요. 꼭 잡고 모양도 좀 대칭이 되게 잘 정리해 주시고 이 잡은 매듭은 잡은 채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제 이 10cm 자락을 칭칭 둘러 묶어주세요. 꼭 매주세요. 두 번 매주세요. 쫙 쫙 단단히 묶어주셨으면요. 모양도 잘 정리해 주시고요. 이제 뽀글뽀글 스프를 만들어 줄 건데요. 노란 호박 스프로 만들어 줄게요. 160 풍선은 불투명으로 귤색, 260은 주얼 풍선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160부터 불어줄게요. 중심부에 고정용 방울을 만들 건데요. 쓰고 남은 건 또 나중에 쓸 거라서요. 적당히 중간 정도까지만 불어주세요. 꼬리가 손바닥 두세 개 정도 되게 남으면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을 슉슉 빼주시고요. 주입구 자락은 길게 빼서 묶어주세요. 묶으셨으면 중심 방울로 작은 방울 하나를 꽈서 꼬집어꼬기 해줄게요. 이렇게 주입구를 돌려서 사이에 끼워주시고요. 살짝 주무르시고 두 마디 반 정도 되는 방울을 두 개 꼬시고 접어서 중심 방울에 돌려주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크기는 조금씩 다르게 두 개 더 해줄게요.
중심 방울을 두른 방울이 3세트가 되면요. 남은 자락은 바람을 빼줄게요. 남은 부분을 또 써야 해서요. 바람을 좀 이쪽으로 밀어내고 자락을 좀 길게 남겨 잘라주세요. 싹둑 자락은 방울들 사이로 왔다 갔다 해서 숨겨주세요. 이게 다 스프 뽀글이 방울이 될 거라서요. 굳이 규칙적으로 정리해 주실 필요는 없고요. 이런 모양이 되었으면 검정 풍선 이 자락을 이 중심에 왔다 갔다 돌려서 이렇게 고정해 주세요. 왠지 이렇게 생긴 열매가 있을 것만 같은 느낌이죠? <laughs> 어디서 본 것 같아. 요런 닮은 열매 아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궁금해요. 이제 주얼 풍선으로 다른 방울들도 만들어 줄게요. 적당한 길이로 풀어주세요. 그렇게 길 필요는 없어요. 대충 손바닥 3개 정도 되게 풀어주세요. 바람 2번 슉슉 빼주시고요. 자락을 길게 내서 묶어주세요. 이제 방울을 9개에서 10개쯤 꽈줄 거예요. 방울 크기는 균일하게 하지 마시고요. 손가락 2마디 전후로 불규칙하게 꽈주세요. 첫 방울은 이렇게 집게손으로 잡고요. 계속 한 방향으로 꽈주세요. 방울 꼴 때마다 3번 이상은 꽈주셔야 해요. 9개나 10개쯤 까서 처음 주입구와 묶어줄게요. 바람 안 빠지게 2번 꼭 묶어주세요. 묶음 자락은 적당히 잘라주세요. 너무 짧으면 바람이 빠질 수도 있으니 아주 짧진 않게 잘라주세요. 이제 중심 방울에 이렇게 이 방울링을 끼워서요. 좀 더 찡기게 꼬집어 꼬기 한두 개 더 해주세요. 이게 너무 타이트하면 한 개만 꽈주시고요. 또 너무 헐거우면 3개 꽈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2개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꼬집어 꼬기 하시고요. 이제 솥에 테를 둘러줄게요. 이 뽀글뽀글 튀어오른 장식방울들은 테를 만들어준 후에 해줄 거예요. 이제 아까 남은 160 검정풍선을 불어주세요. 주입구를 잘 벌려 끼우시고 쭉쭉 펴주시고 불어주세요. 끝을 봐가면서 길게 불어주세요. 꼬리는 조금 남겨주시고요. 자락을 길게 내서 묶어주세요. 작은 방울 2개를 꽈서 2개의 꼬집어 꼬기를 해줄 거예요. 접어서 주입구 자락을 가운데 끼시고 주입구의 뚱뚱한 부분을 잘라내서 빠질 수 있으니 몇 번 더 돌려주시거나 이렇게 자락을 잡고 꼬집어 꼬기 해주세요. 이렇게 됐어요. 자락은 돌려 숨겨주시고요.
여길 이렇게 둘러봐서요. 이 중심을 지난 지름 위치, 이 반지점에서 그보다는 살짝 짧은 길이 이쯤에서 여기에 또 꼬집어꼬기 두 개를 해줄 건데요. 이번에는 하나씩 해줄게요. 작은 방울을 꽈서 양 끝을 모아 붙이듯이 올려 당기며 돌려주세요. 하나 더 같은 방식으로 꼬집어꼬기 해줄게요. 양옆을 붙이며 위로 당기듯이 돌려주세요. 이렇게 됐습니다. 뒷부분 길이는 앞과 같게 이렇게 맞대어 길이를 가늠해 주시고요. 이 지점에서 돌려주시고 꼬집어꼬기에 돌려 잠가주세요. 이렇게 몇 번 돌려 잠그셨으면요. 남은 방울은 제거해 줄게요. 이 윗부분을 잘 잡고 주물주물해서 바람을 밀어내고 바람 없는 데를 잘라주세요. 역시 남은 자락은 꼬집어꼬기에 둘러 왔다 갔다 숨겨주세요. 좀 둥그러지게 이 위치를 각각 주물주물 꺾어주시고요. 주물주물 흔들흔들 휘어주시고요. 가운데도 확 휘어서 주물주물 해주세요. 이렇게 모양을 좀 둥글게 만들어서 이제 여기에 끼워 넣어줄게요. 이렇게 쏙 끼워서요. 고정시켜 주세요. 잘 끼워 넣어주세요. 이 양옆에 꼬집어꼬기도 위로 향하게 놔주시고요. 이제 퐁퐁 솟아오른 장식방울들을 만들어 줄게요. 남은 자투리 풍선들로 만들어 줄 거예요. 3개를 만들어 줄게요. 먼저 160 풍선부터 불어줄게요. 손마디 7마디 정도 되는 길이로 불어주시고요. 묶어주시고 작은 방울 하나 꼬셔서 꼬집어꼬기 해주세요. 주입구 자락을 사이에 끼워 쫙 잡아당기시고 이어 2마디 방울을 꼬시고 또 2마디 방울을 꼬셔서 이번에는 꼬집어꼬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어서 또 작은 방울 하나를 더 꽈주세요. 바람 없는 데를 잘라주시고 묶어주세요. 꼬집어꼬기 그냥 꼬집어꼬기 그냥 이렇게 번갈아 해주세요. 260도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어 줄게요. 대충 얘는 8마디 정도 불어주시고요. 자락을 길게 내서 묶어주시고 또 주물러가며 첫 번째 꼬집어꼬기 이렇게 돌려서 사이에 주입구를 끼워 넣으시고요. 쫙 잡아당기시고 작은 방울 하나, 또 꼬집어꼬기 하나 주물러서 마지막으로 그냥 방울 하나 여길 잡고 바람을 밀어내고 잘라내서 묶어주세요. 요렇게 됐습니다. 이제 남은 자투리 중 길이가 좀 더 긴 걸로 밑으로 흐르는 방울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바람을 불어주시고 자락을 길게 내어 묶어주시고 이 방울 간격보다 꼬리는 조금 길게 남겨 불어주세요. 대충 손가락 한 개 반쯤 그 정도 남겨주시고 방울은 6, 7마디쯤 되게 불어서 묶어주세요. 역시 자락은 길게 남겨 묶어주시고요. 작은 방울로 꼬집어 꼬기 해주세요. 돌려서 주입구는 사이에 끼워 묶으시고요. 작은 방울을 꽈서 끝으로 바람을 끝까지 밀어주세요. 이 방울 간격 사이를 붙잡으신 채로 끝까지 밀어 넣어서 동그란 방울이 되게 해주시고요. 간격 사이를 이렇게 붙잡으신 채로 긴 방울은 접어 주물주물 휘어줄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연결해 줄게요. 투명한 걸 뒤에다 달아줄게요. 중심 방울에 자락을 돌려 붙여주시고요. 방울은 뒤쪽을 향하게 위치해 주세요. 다음 것도 역시 꼬집어 꼬기한 방울에 돌려감아 내려주세요. 이렇게 아래로 내려온 모양으로 놔주시고요. 마지막 남은 방울도 또 꼬집어 꼬기에 자락을 둘러서 고정해주세요. 얘는 이렇게 세워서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 줄게요. 먼저 갈색으로 나무 손잡이를 만들어 줄게요. 원하는 길이의 2배 정도로 불어주세요. 대략 손바닥 3개 정도 되는 길이로 불어줬고요. 바람 좀 살짝 빼서 자락을 길게 해서 묶어주세요. 묶으셨으면 이 자락과 이 은색 풍선의 주입구 쪽 말고 꼬리 쪽을 묶어주세요. 두 번 꼭 묶어주세요. 이제 이 묶음 자락들을 밀어 넣어줄 거예요. 튤립고기를 응용할 건데요. 이 매듭 위치가 중앙까지 와야 되거든요. 근데 손가락이 그렇게 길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풍선을 휘어줘가며 넣어줘도 되는데요. 그러면 손가락이 잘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손가락이 들어가면 이 매듭을 이렇게 옆에서 잡아주시고 옆 손가락 힘을 빌어서 살살살 빼주시고요. 옆으로 잡고 있는 이 매듭을 양손을 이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밀어 넣고 잡아주고 밀어 넣고 잡아주고 이렇게 반복해서 원하는 길이까지 집어넣어 주세요. 바지 고무줄 끼듯이 그렇게 넣어주세요. 이쯤에서 마무리해 줄게요. 여기 매듭이 있는 채로 이렇게 돌려서요. 여기 꼭 잡고 바람 없는 쪽을 잘라서 바람을 빼시고 이 매듭 뭉치 아래쪽으로 묶어주세요. 이렇게 감아서 묶어주세요. 이쪽도 은색 풍선 꼬리랑 묶어줄게요. 역시 꼭 두 번 묶어주세요. 이제 이 매듭 묶음들을 다시 갈색 풍선 방울 속으로 밀어 넣어 숨겨줄 거예요. 이 매듭을 이렇게 잡고 손가락은 살살 빼주세요. 많이 휘어지는데 좀 만져서 펴주세요.
이제 은색 260 풍선에 입으로 바람을 불어 넣어 줄게요. 입으로 불어줘도 되고요. 이렇게 바람을 밀어 넣어 탱글탱글하게 해주셔도 돼요. 아래쪽으로 남은 부분에서 손가락 4마디 정도 길이를 잘라서 놔두세요. 또 쓸 거거든요. 이제 잘랐으면 쭉 잡아당겨 묶어주세요. 양쪽 길이는 정확히 맞추기가 어렵기 때문에 연결 장식 부분에 둘러서 조절해 줄 거예요. 이쪽 반대쪽 끈도 똑같이 만들어 줄게요. 이제 쫙 잡아당겨 여기서 잘라서 역시 남은 자락은 잘 놔두시고요. 묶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요. 탱글탱글해서 이렇게 잘 서 있습니다. 솥단지 연결 부분에 끼워서 고정해 줄게요. 일단 양쪽 다 끼우시고요. 앞에서 보면서 양쪽 모양이 대칭이 되게 세심하게 길이를 조절해 줍니다. 다 조절했으면요. 남은 자락은 묶어서 잘라주시거나 이 꼬집어꼬기 방울에 둘러서 숨겨주세요. 잘라서 남겨놨던 자락으로 작은 방울을 불어 철끈에 밑장식으로 만들 거예요. 일단 한쪽은 묶어주시고 바람 한번 불어서 바람을 살살 빼서 작은 방울이 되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손가락 한 마디쯤 되는 작은 방울이 되면 묶어주세요. 밑자락 매듭은 싹둑 짧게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달아줄게요. 꼬집어꼬기 밑에 이렇게 달아서 남은 자락은 둘러 숨겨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 짠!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할로윈데이는 아이들한테 사탕을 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이사이에 막대 사탕을 꼽아주세요. 호박죽엔 주황색을 3개 이렇게 꼽아주시고요. 근데 이걸 손잡이를 잡고 나면 무게중심이 안 잡혀서 이렇게 뒤집히거든요. 그래서 스페셜하게 사탕 한 개를 이 밑에 쏙 꼽아주세요. 그러면 손잡이를 들어도 뒤집히지 않습니다. 안정감 있게 들고 다녀도 돼요. 아이들에게 들려주세요. 초록 스프에도 막대사탕을 꼽아줄게요. 얘는 초록사탕을 꼽아주세요. 쏙, 쏙, 쏙. 그리고 시크릿 캔디도 쏙. 그럼 보배님들 해피 할로윈 되세요. 풍바풍바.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 오, 이 구수한 냄새는 뭐지? 오, 맛있겠구만. 헛, 헛, 헛. 오, 이 맛은. 에미야, 국이 짜다.